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전기기술교육의 동반자, 저는 다산에듀 전병칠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께 괜찮은 합격 수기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여러 가지 일상에서 일어나는 일들로 많은 힘을 얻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께서는 이메일로 격려를 해주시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에 댓글을 하나 주시는 것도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오프라인 강의에서 만나시는 분들이 이렇게 응원에 덕담을 해주시는 것도 저에게는 아주 큰 격려가 됩니다만, 사실은 제가 이렇게 심신이 지치고 조금 더 큰 에너지를 얻고 싶을 때 제가 하는 아주 중요한 일 중 하나는 바로 합격 수기를 읽어보는 겁니다. 저희 다산에듀 홈페이지에 있는 합격 수기, 그리고 저희 네이버 카페에 있는 합격 수기를 읽게 되면은 제가 조금 더 이 일을 잘 해야 되겠다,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더 큰 영향력이 바로 학습자분들에게 가는구나 라고 하는 생각에 저는 아주 큰 용기와 격려를 얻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읽었던 합격 수기 중에서 또 큰 격려와 깊은 생각을 주시는 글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실은 자격증이 그냥 외우면 되는 거지, 그리고 그냥 딸딸딸 공부하면 되는 거지, 그렇게 어려운 과정이 필요 있어? 라고 생각하는 그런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 자격증 분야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어쨌든 새로운 것을 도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새로운 거를 도전하는 거는 정말 큰 용기와 그 다음에 결심이 필요한 겁니다. 그런 큰 용기와 결심을 가지시고, 그리고 이 새로운 길을 직접 실행하시는 분들을 보게 되면 경이로움과 함께 저도 존경의 말씀을 계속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저 스스로에게 한 약속 중에 하나가 평생 배우는 사람이 되자입니다. 뭔가 궁금한 게 있으면 조금 더 알았으면 좋겠고, 사실 이렇게 유튜브 영상도 혼자 촬영하면서 혼자 편집하고 다 하거든요. 이런 부분도 영상 편집이나 이런 것들이 어렵기는 하지만 배워가는 과정에서 또 새로운 뿌듯함도 얻을 수 있고, 제가 머릿속으로만 생각했던 것들을 이렇게 실현하게 되면서 영상과 관련된 다른 분들도 조금 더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곤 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저도 마찬가지지만 새롭게 공부한다는 거, 그리고 새로운 분야를 알아간다는 거는 정말 쉬운 게 아닌데요. 오늘 이렇게 또 한 분을 모시고 또 한 분의 글을 제가 이렇게 여러분께 읽어드림으로써 우리가 같이 좋은 에너지를 나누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읽어볼게요.
제가 사실 본명은 여기서 밝히지는 않겠습니다. 누구에게는 쉬운 한 걸음이겠지만 23년도 초에 쓰신 글입니다. 한땡땡님. 사이트에 글을 처음 올려봅니다. 문과 출신, 그렇다고 계산에 약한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적지 않은 54세의 나이에 새로운 분야를 시도해 본다는 것은 아기가 걸음마를 시작하는 모습과 같은 것 같습니다. 일어서려고 몸을 움직여 보지만 중심을 잘 잡지 못하고 이게 어느 정도 익숙해졌을 때 한 걸음을 떼는 것이 얼마나 힘든 과정과 시도인지 더욱 실감을 하게 됩니다. 전기라는 분야를 공부하고 자격증이라는 것을 도전해 본다는 것, 필요성 여부를 떠나 몰랐던 세계에 입문하는 느낌. 망설이고 있을 때 유튜브 강의를 통해 많은 격려와 심리적인 지원을 해주신 전병칠 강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무엇인가 감사를 표하고 싶은데 방법이 게시판에 글을 올리는 것이네요. 혹시 만나게 되면 술 한잔 하고 싶은 생각도 듭니다만. 온라인 강의에서 항상 웃으시는 모습으로 대화하듯 전해주는 이야기들이 한편으로는 감동스럽기도 합니다. 덕분에 금번 23년도 1차 시험에서 전기기능사 필기는 합격을 하였습니다. 그것도 여유 있는 점수로 왠지 뿌듯이라고 적어주셨어요. 단순히 문제를 외우는 것이 아니라 왜 이렇게 될까라는 부분에 더욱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스타일이기에 강의 중 간간히 실생활과 관련된 부분, 이론 강의를 통해 왜 그렇게 되는지에 대한 친절한 설명은 낯선 바다를 항해하는 자에게 나침반과 같은 역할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이제는 제법 자녀에게 전기와 관련하여 어설프게나마 설명을 해줄 수 있는 뿌듯함도 주셨고요. 이제 실기라는 관문이 남아있기는 합니다. 유튜브 강의를 들어보니 더 낯선 용어와 방법들이 남아있고 평소 사용해보지 않은 공구들도 숙달해 봐야 하겠지만 난관이 있기에 멈추는 것이 아니라 이를 극복해보는 과정으로 생각해봅니다. 다시 한번 좋은 강의와 교재, 그리고 던져주는 도전과 격려의 말씀들 감사드리고요. 하시는 일들 모두 행복하게 얻게 되는 다산에듀 그리고 전병칠 선생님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이렇게 편지글을 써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사실 이러한 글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얼마나 큰 뿌듯함이고 용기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항상 도전하는 분들께 제가 힘을 드리고 싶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솔직히 도전하시는 분들 덕분에 저도 이렇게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 항상 좋은 답변이나 아니면 좋은 이렇게 메시지를 저에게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도 이렇게 좋은 기운을 받은 만큼 여러분께 더 많은 그리고 아주 더 좋은 사랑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합격수기 제가 다 읽고 있어요. 하나도 빼놓지 않고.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좋은 마음이 있으시다면 이런 글 남겨주시게 되면 저도 잘 읽고 평생 저의 소중한 보물로 간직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